스카이스캐너를 그냥 들어가 보면은 이 항공권 비교 예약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서울에서 도쿄 11월 27일이니까 날짜가 가는 표 오는 표는 이렇게 해볼게요. 검색하기. 이상한데 에어서울 36만원, 1,000원, 35만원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한 5일 뒤에 27일이니까 아니면 내일이나 3일 뒤에 다시 봤어. 이렇게 다시 들어가서 검색해서 다시 봤더니 이게 몇천 원이 올라 있었다. 이래서 이 스카이스캐너 자체가 이 정보를 기록하고 있어서 가격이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래서 막 쿠키를 삭제해야 된다. 근데 제 생각에는 제 블로그에도 작성을 해놨는데, 이 스카이스캐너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공식적으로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항공권 가격 보일 뿐 가격을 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여행사 항공권 사이트에 예약하러 들어가기 전까지 사용자의 스카이스캐너 확인하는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항공사나 여행사에서 조정하는 것이지 스카이스캐너에서 조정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스카이스캐너가 일부러 쿠키를 확인하고 가격이 오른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변동사항에 그대로 적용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3일 전에 봤을 때는 가격이 쌌었는데 3일 이후에 보니까 가격이 비싸졌다. 이게 쿠키 때문에 비싸졌다 하기에는 조금 어렵죠. 네. 쿠키 정보가 쌓여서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그저 느낌이 그렇게 느끼는 느낌일 뿐 누군가 그렇게 느꼈다는 거예요. 쿠키 때문에 내 정보가 계속 봤는데 왜 가격이 계속 올라가지? 아, 이게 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다 라고 누가 말을 소문을 퍼뜨렸는데 이게 사실이 돼. 사실적 되는 게 아닌가 싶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 여행 가기 전에 미리 비행기표를 끊어 놓으면 싸대. 저도 이게 왜 그런 소리인지 몰랐는데, 가기 좋은 날씨가 있죠. 예, 날씨, 뭐 추운 날씨, 뭐 더운 날씨, 그러니까 더운 날씨보다 딱 좋은 날씨 있잖아요. 막 덥지도 않고 그런 날씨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나라에도. 그런 나라에 여행하고 싶을 텐데, 뭐 몇 월 달부터 몇 월 달이다 하면은 그 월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려고 하겠죠. 그러면 당연히 많이 가려고 하니까 비행기 티켓이 비싸도 팔리고, 그리고 훨씬 전에 예약을 해놔야 비행기 표가 싸게 살 수 있겠죠. 왜냐면 점점 다가올수록 비싸지겠죠, 당연히. 왜냐면 자리가 한정적인데 한정적인 자리를 어떻게 가려고 타고 가려고 하니까 이제 비행기 표가 비싸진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뭐 여기 공식적으로도 말하고 스카이스캐너에서 이게 쿠키 삭제가 크게 의미가 없어요. 네. 근데 제가 쿠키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크롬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비슷할 건데, 방문 기록 보시면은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 있죠? 그럼 이렇게 바로 나와요. 여기 쿠키 및 기타 사이트 데이터 해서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하면 이렇게 다 삭제됩니다. 근데 이거를 삭제한다고 진짜 이게 가격이 안 오를까? 그 삭제하고 다음날 뭐 이틀 3일 사이에 가면은 싸져 있을 거예요. 삭제해도. 왜냐하면 비행기는 가려고 하는 날짜에 가까워질수록 표가 비싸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스카이스캐너 쿠키 삭제가 의미가 없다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